첫 번째라 지금 많이 떨리고 있을 우리 성민교회 친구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 성민교회 친구들은요, 여기 있는 친구들 모두가 강요 전혀 없이 스스로 자원해서 이걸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 막 웃어, 웃어, 막 웃어. <laughs> 네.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연주도 우리 학생들이 직접 다 하고요. 특이한 사항이 하나 있어요. 여기 있는 친구들 전부 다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함께 노래하는 친구들이래요. 어마어마합니다. 예, 한 박수 한번 해주세요. 네. 초등학교 때부터, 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 성민교회에서 준비한 곡은 쌍투스입니다. 네, 이따가 여러분들께 그 의미를 찬양 듣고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준비 다 되셨나요? 네, 마이크 앞으로 조금 더 오셔도 돼요. 네. 아, 네네. 네. 우리 처음이라 많이 긴장하고 있을 우리 성민교회 친구들, 김민철 외 친구들이거든요. 우리 다시 한번 힘내라고 크게 박수해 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.
한 사람이 길에 앉아있네. 소경 바디매오 우리 주님 그를 만졌네. 그의 눈 열렸네. 거룩하신 주님, 거룩하신 주님, 거룩하신 주님, 나 주님께
또 한 사람 연모가 있네. 38년 노예다해 우리 주님 말씀하셨네. 그가 일어났네.
거룩하신 주님, 거룩하신 주님, 거룩하신 주님, 나 주님께 그들처럼 내 맘에도 죄로 가득했네. 어느 날 주님 내게 오사 나를 구원하셨네.
거룩 거룩하신 주님, 거룩 거룩하신 주님, 호산나 주님께.
계신
주님, 거룩 거룩한 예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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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룩.
차렷 경례.